사실 전체 지구를 위성으로 덮겠다는 이 아이디어는 일론 머스크가 처음은 아닙니다. 1990년대 모토로라의 이리듐 프로젝트, 그리고 빌 게이츠가 투자했던 텔레데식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. 이들 모두 수백 기의 위성으로 초고속 인터넷망을 구축하려 했었지만 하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. 당시에는 천문학적인 위성 발사 비용을 감당할 수 없었고 지상 이동통신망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사업성을 잃었기 때문입니다. 결국 이리듐은 헐값에 매각되었고 텔레데식은 2002년에 서비스를 중단했습니다. 그렇다면 일론 머스크는 어떻게 과거의 실패를 극복하였는지 언론과 전문가들은 그 비결을 비용 혁신에서 찾습니다. 머스크의 비밀 병기인 스페이스X는 재사용이 가능한 로켓 팔컨 9을 개발하여 발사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췄습니다. 과거 1kg당 4만 달러에 달하던 발사 비용을 1,000에서 2,000달러 사이로 무려 20분의 1 수준으로 감축시킨 것입니다. 덕분에 현재 8,000기 이상의 스타링크 위성이 우주를 누비고 있으며 최종 목표는 42,000기에 달합니다. 최근에는 초대형 로켓 스타쉽 시험 비행을 통해 위성 대량 투하까지 성공했으니 앞으로 그 속도는 더욱 빨라질 전망입니다.